혹시 문신 있으세요?
어, 아, 아니요, 없습니다.
문신 없어요? 네. 눈썹도 없어요? 눈썹 문신 안 하셨어요?
네, 안 하셨어요. 안 했어요.
잠깐만요.
My age.
음, 어디야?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왜 여기 있어요? 나 여기 그 나뭇잎 마을 샵 생겼다 그래서 가고 있는데?
아, 진, 저도 가고 있었는데?
어? 타요!
어, 진짜요?
어.
어?
아, 또 피디님을 여기서 다 보네.
와, 와, 이거 요, 요쪽에 주차를 하고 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아이, 아유, 호출 방, 아니 나 모르나 봐. <laughs> 안 열어주네.
일, 사.
네, 선생님 상가 왔는데요.
상가는요, 입구까지 후진하셔가지고.
예. 예.
아, 좌측.
저쪽으로 가야 되네.
그러네. 선생님 진짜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했어요.
아, 저, 아, 그러니까요.
날도 더운데.
오, 선생님.
아니요?
어, 이거 뭐예요?
아, <laughs> 아유 찍지 마. <laughs> 아이 찍지 마. 이게 내가 그, 그 저기 세차하다가 날라갔는데 부품을 시켰는데 오늘 왔어.
예. 오,
아니 오픈카가 아니고 오늘 와가지고 이제 달려고 했는데 오늘 깜빡하고 내가 못 달고 와가지고.
오픈카네요. 예. 예. 어, 저희, 저희 내부를 처음 봐요, 선생님.
아, 이런 거 찍지, 저기요.
네.
찍지 말라고. 찍지 말라고 하잖아 내가 지금.
네, 알, 네, 알겠습니다.
음.
저쪽에서 주차를 해놓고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걸어오면 된다고 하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상가가 네네네.
아, 저 엘리베이터 타고 가야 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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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이 나뭇잎 마을이 일 호점 사장님이 진짜 잘생겼더라고.
<laughs> 네.
인스타에 사진이 있어.
와.
이거 보면은
네.
거의 뭐 김두한? 뭐 그런 느낌?
오.
몸도 좋으시고.
네.
가면 계신다고 하니까 한번 또 같이 가봐요. 아, 여기 있네.
선생님 계세요?
두 분 계시는데 아직 안 오신 것 같아.
아, 그래요?
응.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네, 가보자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뭇잎 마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혹시 일 호점 사장님 아직 안 나오셨어요?
어?
전데요.
아, 실물이 훨씬 나으시네. 아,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유, 네.
요즘에 좀 바빠가지고 아침을 미리 먹고 자다 보니까 <laughs> 아, 예, 좀 많이 부어 있습니다.
아. <laughs> 유쾌하시네. <laughs> 삼 호점 사장님.
네, 맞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아, 처음 뵙겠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아유, 차리셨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사장님, 개체들 좀 봐도 돼요?
어, 예, 마음껏 보셔도 됩니다.
예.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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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좋네요.
오, 프라푸치노.
세이블입니다.
에?
우와.
세이블 릴리요?
아니요, 세이블.
나뭇잎 마을도 사기치시는데요. <laughs> 이게 그냥 세이블이에요?
네, 세이블입니다.
미쳤는데.
이야.
릴리잖아요.
세이블 릴리.
나뭇잎 마을도 한 통속이네. <laughs>
와, 진짜 이쁜데요, 이거?
이게 크림시클이라고.
아, 뭐 엄청 하얀데?
크림시클.
트리칼입니다.
진짜 거짓말밖에 안 치시네. <laughs>
와, 진짜 이쁘다. 와, 너무 하얘가지고 초점이 안 잡혀.
어.
와, 근데 매장이 진짜 깔끔하네요.
그리고 나뭇잎 마을이 이거 큰 통들 투명해서 좋아. 우리는 불투명한 거 쓰잖아. 그게 싸니까.
아. <laughs> 우와.
<laughs> 근데 내가 지금 대충 봤는데 그냥 아무거나 봐도 졸라 이뻐.
네. 오.
일단 사장님들 잠깐 앉아보시겠어요?
네.
네. 보니까 문제가 조금 있네. 그 일단은 저기 일 호점 사장님은 저기 그 나이도 있으시고 영업도 오래 하시긴 했지만 저기 일단 파충류샵은 제가 선배잖아요.
네.
네, 맞죠.
네, 그러니까 잠깐 저기 옆으로 빠져. <laughs> 일단 지금 파충류샵을 오픈을 하셨잖아요.
네.
기본적인 것들이 조금 필요한 게 있어요. 혹시 문신 있으세요?
어, 아, 아니요, 없습니다.
문신 없어요? 네. 눈썹도 없어요?
네.
눈썹 문신 안 하셨어요?
네, 안 하셨어요. 안 했어요.
잠깐만요. 잠깐만.
아, 자.
어? 잠깐 써도 되죠?
네, 쓰셔도 됩니다.
이게 파충류샵 하면서 꼭 문신을 해야 되나요?
있어야지.
아, 있어야 돼요.
응. 아니, 질 거야?
어.
손님들한테 질 거야?
이, 이게 해야 돼요.
이겨야지.
아.
아니, 돈 벌어야지. 선생님, 잠깐 팔 실례 좀 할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응.
어, 뭘 적으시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봐요.
<laughs> 어, 이게 무, 무슨 뜻이에요?
이게 한 팔 년 전에 홍대에서 유행하던 건데, 근데 문신이 있어야 되거든, 파충류샵 하려면.
어, 네. 네.
음, 문신이랑 저기 아까 전에 손님 잠깐 들어왔을 때 보니까 너무 친절해.
네. 네.
이러면 안 돼요. 사람이 너무 순수하고 너무 친절하니까 그 손님들이 만만하게 본단 말이야.
네. 네.
그러면 안 돼.
네.
손님 응대 그거 먼저 좀 가르쳐 드리고 저희 뭐 밥을 먹든지 하자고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사장님, 제가 손님 응대하실 때 보니까 사람이 너무 올곧고 좋은데 파충류샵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네. 네. 아, 그래요.
예. 일단은 피디님이 나갔다 들어오는 걸로 손님처럼 하고, 그 사장님 원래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보자고요.
네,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자, 그냥 들어오면 되나요?
예, 예, 나갔다 그냥 손님처럼 들어오면 돼요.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나뭇잎 마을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봤죠? 이러면 안 된다고.
네. 어, 친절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파충류샵 몰라서 그래, 피디님이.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와 봐요. 응, 내가 보여줄게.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저 그 클레오파트라 화이트 릴리 데리러 왔거든요.
이쪽 열어봐요.
어, 여- 이렇게 여기 열어보면 돼요?
아, 여, 열어보면 안 돼요. 저 그냥 밖에서 봐요.
아, 그, 아, 네.
음, 거기 있어요.
아, 근데 제가 잘, 잘 몰라가지고요.
열어보면 안 돼요, 함부로. 거기 다 써 있어요.
아, 그냥, 그냥 이렇게 보면 되나요?
밑에 들어간 애들은 안 보이니까 보지 말고.
네.
자, 보셨죠?
네.
파충류샵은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물론 일 호점 사장님도 경험 많으신 분이지만 샵은 제가 선배잖아요. 딱 보여드린 대로 한번 해보자고요.
네.
피디님 저기 아까처럼 다시 한번 들어와 봐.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음.
안녕하세요.
네.
어, 저 그 클레오파트라 게코 저 도마뱀 찾으러 왔거든요.
음, 저기 한번 봐.
저, 저 <laughs> 여기.
저기 한번 봐요. 네. 열지, 아, 열면 안 돼요. 애들 꼬리, 꼬리 자르니까. <laughs>
<laughs>
할 수 있죠. 할만하잖아요.
네.
응, 그렇게 하면 돼요.
쉽네.
음, 어려운 게 아니야. 뭐, 뭐 굳이 뭐 일어나서 어서 오세요 나뭇잎 마을입니다. 이런 거. 구시대적인 발상. 요즘 다 엠지잖아요.
그쵸, 그쵸.
네. 이런 식으로 해야 또 요즘 그 감성, 그 인스타 <laughs> 감성 파충류샵 되는 거니까.
네.
아니, 우린 돈 벌어야지.
우와. 네, 성공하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잘 살았다.
<laughs> 사장님, 그래서 오늘 삼 호점은 만족스러우셨나요?
<laughs> 진짜 웃음기 다 빼고 일단 퀄리티는 나뭇잎 마을이 나뭇잎 마을 했다.
네. 어,
어. 매장 인테리어도 너무 이쁘고 깔끔해요. 그리고 위치가 일단
위치가 어딘데요?
이대 근처.
이대 근처.
<laughs> 요 앞에 나가면 진짜 아 찍지 마.
여신의, 여신의 메카. 아, 아, 어, 어, 어.
아, 찍지 마, 찍지 마. 편하게 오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분양가 퀄리티 보면은 되게 비쌀 것 같잖아요.
음, 네.
생각보다 엄청 저렴해요. 부담 없이 오셔서 한번 보기 좋은 샵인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오월 팔일부로 정식 오픈 이제 진행 시작했고요. 오늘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열심히 할 수 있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문신에서 끝났네. 안녕하세요. 나뭇잎마을 집사 김도하입니다. 촬영하러 놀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나뭇잎마을 본점은 전모프를 다 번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산점은 sable, non-lily, tri, 티칼이 주력이고, 저희 마포점도 normal, non-lily, 티칼, sable 요런 아이들이 주력이에요. 혼자 하기보다 함께 한다. 내년에 morph를 굉장히 많이 quality up 하는데 집중하고 있으니까 어떤 매장이던 많이 나뭇잎마을 놀러와 주시고 언제든지 친절하게 저희는 응대할 테니까 부담 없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예.
아, 삼 호점 사장님 오픈하셔가지고 제가 선물 하나 가져왔는데.
어, 진짜요?
네, 그
우와, 이거 뭐,
와,
예.
우와.
그 신모프 추정하고 있다는 개체.
네, 할리퀸인데 그 메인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 너무 너무 좋은데요?
네. 음. 예쁘게 키워 귀엽죠?
네. 네, 엄청 귀엽네요.
네, 자, 잘 키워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